우리가 생활하면서 마시는 공기에는 보이지 않는 물질이 많습니다. 그런 물질 중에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산화탄소, 이산화질소 등의 인체에 해로운 많은 유해물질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 같은 입자형 물질은 공기청정기로 제거가 가능하지만 이산화탄소, 이산화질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같은 경우는 가스형 물질로 제거가 어렵습니다. 에어퀀트는 입자형 물질뿐만 아니라 가스형 물질까지도 측정이 가능하여 실시간으로 오염도와 위험을 알릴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에어퀀트는 공기의 유해물질 등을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스마트폰이나 웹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환기가 필요하면 공기청정가 시스템과 연동되어 가동시키며 위험 요소가 발견되면 사용자에게 알림이 가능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에어퀀트는 온도, 습도, 미세먼지, 기압, 조기화재 경보, 이산화탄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소음, 조도가 측정이 가능합니다. 공기질 상태는 웹과 앱에서 3단계로 실시간으로 표시되어집니다. 온라인에서는 여러 기기를 실시간으로 한 번에 확인도 가능하고 세부적으로 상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퀀트는 집, 공장, 사무실, 헬스장, 공공시설이나 대중교통 등 다양한 환경에 설치가 가능하고 최적의 근무 환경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에어퀀트와 함께 최적의 환경, 쾌적한 환경.